안녕하세요, 새롬농원이에요. 이게 이제 마리아 근무지에서 땄는데 소득 없었어요. 근무지는 영원한 근무지인 것 같아요. 정말 그거 구하려고 하면은 힘든 것 같아요. 제가 보니까 마리아 근무지 금이 안 보이잖아요. 제 딴은 최선을 다해서 땄는데 음, 이렇게 해갖고 근무지 금이 절대 안 나와요. 잘 안 나와요. 제가 해보니까는 지금 아가는 제가 삼월달에 따갖고 요게 요게 네 개 정도 됐는데, 요거는 제가 보니까는 에보니인데, 에보니가 커팅을 해보니까는 제가 삼월 십이일날 커팅했거든요. 하나 딸랑 두 개하고 지금 한 개 더 나오고 올리네요. 영양제를 좀 줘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마리아는 커팅을 해보니까는 빠르게 나와요. 마리아는 마리아는 벌써 이렇게 됐어요. 뽀글이가 되고 이렇게 됐는데, 요거는 몰개인이 나이가 좀 먹은 드신 어르신을 좀 땄더니 확실히 느려요. 몰개인은. 아이고, 일어서자. 몰개인은 이제 네 개인데 큰 세 개? 세 개 정도 되는데 이게 나오는 게 너무 느려요. 정말 애가 이게 몰개인이 그래서 가격을 좀 하는가 지금 그렇게 싶기도 하고, 요거는 이렇게 왜 헌혈 받았는 것처럼 이렇게 수혈 받은 것처럼 이렇게 나오는데 마왕이에요. 마왕. 좀 수혈 받았는 것처럼 막, 막 드라큘라처럼 막 그렇게 보이죠. 이렇게 보니까는 수혈 받은 것처럼. 얘는 또 뭐죠? 얘는 다크 마리아라고 삼천 원 줬어요. 삼천 원? 다크 마리아. 요거, 요거 삼천 원 줬어요. 다크 마리아. 지금 새롬이가 우리 집 지금 암놈이 지금 발정이 왔는데, 아이고 사람이 좀 누워 있으려고 하면은 계속 발로 계속 끌고 나를 못 살게 해요. 아유, 종족 본능인지 저 할아버지가 눈도 지금 멀어갖고 지금 저하는데, 그놈의 종족 본능이 뭔지. 엘리자베스, 요거는 엘리자베스고요. 요거는 뭐 대부분 다 이거 뭐 싼 거니까는 뭐 챌린저 스토리.
음. 음. 저거는 새벽별. 남들 집도 이제 다 이래 돼 있을 거예요. 영상을 너무 안 찍어도 또 그래갖고 제가 오늘 노래하는 영상도 하나 올리고 그랬어요. 여기 망이 하나 또 있네요. 이 망이 이게 알 수 없을 것 같아요. 저것도 망이고 요것도 이것도 망이에요. 이 망은 또 이렇게 생겼고요. 그래서 이게 저는 좀 이상한 게 자기들이 이름 짓나? 그런 생각도 한 번씩 해요. 얘는 뭘까? 그러니까 언놈이 망인지 진땡이 망인지는 잘 모르겠어요. 요거는 지금 잠깐 빠르게 좀 넘어갈게요. 이거는 로얄 핑크. 로얄 핑크도 뭐 좀 희한하게 물이 들죠. 그럼 야는 뭐지? 가가 가 같아. 이거는 에보니. 에보라고 에보니. 얘 얘가 에보니. 근데 요 로얄 핑크가 여기에 조금 이쁘네요. 로얄 핑크. 제가 여기 뒤로 돌아갖고 지금 찍고 있거든, 영상을. 아야, 스파이시하고 이 박카스 하는 건데요. 새끼가 나오네요. 아가 알을 놓는 것 같아요. 박카스. 요거는 로미오. 물을 좀 많이 줬더니 색감이 조금 빠졌어요. 얘는 또 뭘까? 이거는 천구백삼십 에보니. 하여튼간에 이름 붙이기 나름인 것 같아. 자기들 지 마음대로래. 이거는 조니워커. 요거는 조니워커에 뭔 흙이 이렇게 많이 들어갔노? 위에서 물을 막 자꾸 쏘니까는. 이건 조니워커. 이 조니워커가 술을 마시는가 모르겠다. 음, 요거는 이게 스텔라가 집에 하나 있었네요. 나 우리 집에 스텔라 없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또 찔러보면 또 다 있다니까는.
한엽 에보니도 아유, 어떤 게 진짠지 가짠지 모르겠어. 이것도 한엽 에보니인데 이거는 소렌이 확실하고, 소렌. 요거는 좀 한스 계열 같아요. 이거는 그분이 이름을 모른다 하는데 블랙 다이어네요. 블랙 다이어. 이름 바꿔물 뻔했네요. 블랙 다이어. 근데 블랙이 아니지. 시커매져라. 그러니까는 이게 이름이 비슷비슷한 게 많은 것 같아요. 이렇게 보면은. 넌 뭐니? 넌 이름이 뭐니? 또 열어볼게요. 이거는 한스네요. 한스. 이게 오래 묵은둥이가 되라니까는 한스도 이게 젊을 때 애들이 참 새끼도 잘 놓고 이러는데 이 나이 먹으면 이게 진짜 애들이 잘 달지도 않는 것 같아요. 커팅을 해도 그렇고 막 그런 것 같아요. 아유, 오늘은 쟤를 아유, 뒤로 돌아서 막 했지만은 좀 힘이 드네요. 이 꽃이나 좀 따야지. 이 도밍고는 뭐 대부분 다 아시잖아요. 오늘은 여기까지만 영상 찍을게요. 보여드릴게요. 요 빨간 거는 사람들이 이렇게 빨개지면 이뻐져. 레드 에보니 또 박아야지. 레드 에보니고 얘는 뭐지? 레드 다이아몬드 펄인데 어디서 펄이 나오는지도 모르겠다. 뭐 내년 돼야지 나올라는 거야. 오늘도 수고하셨고요. 감기 조심하세요. 이번 감기 정말 무서워요. 감기 조심하시고요. 행복한 날 보내세요. 너무 또 말이 또 이쁘게 했나? 행복한 날 보내시고요. 수고하셨습니다. 제 영상 끝까지 봐주신다고. 안녕히 계세요.